단 한 장으로 구성된 짧은 성경 빌레몬서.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이 편지에는 화해를 중재하는 사랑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바울은 우연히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알게 됩니다. 그는 빌레몬 장로의 집에서 일하는 종이었어요. 하지만 어떤 이유로 그곳에서 탈출합니다. 도망 나와서는 당대 최대의 도시 로마의 군중들 사이에 숨어 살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먼저 오네시모를 설득하였습니다. 내 주인에게 돌아가 그를 섬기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는 그의 주인 빌레몬에게 편지를 씁니다. 오네시모는 이미 당시 법대로라면 중벌에 처해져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용서해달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사랑받는 형제로 두기를 청합니다. 그가 만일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가 갚겠다는 말과 함께요. 그런 바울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중보하시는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의 죄를 허물하지 않으려 하시고 그 죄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지신 예수님, 그분께서 오늘 우리를 오네시모처럼 하나님과의 화목으로 초청합니다. 죄의 빚은 다 대신 갚아주시니 그저 아버지께로 돌아오라고 간청하시는 것입니다. 그 귀한 부르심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와의 화해가 우리를 영생으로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